참가번호 천이백 번 조은성검유니스쿨 김수홍 선수 줄넘기 준비.
Three, two, one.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삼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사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십. 하나, 둘, 셋, 일곱, 여덟, 아홉, 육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칠십, 팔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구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백십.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삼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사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십. 하나, 둘, 셋, 넷, 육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칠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팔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구십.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백. 하나, 둘, 셋, 일곱, 여덟, 아홉, 이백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십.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삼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사십. 하나, 둘, 일곱, 여덟, 아홉, 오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육십. 하나, 둘, 셋, 일곱, 여덟, 아홉, 칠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팔십. 하나, 둘, 일곱, 여덟, 아홉, 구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삼백. 하나, 둘, 셋, 여덟, 아홉, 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십. 하나, 둘, 셋, 일곱, 여덟, 아홉, 삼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십. 하나, 둘, 셋, 넷, 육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칠십. 하나, 둘, 셋, 넷, 팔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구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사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삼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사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십. 하나, 둘, 셋, 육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칠십 하나, 둘, 셋, 넷, 팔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구십 하나, 둘, 셋, 넷, 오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삼십 하나, 둘, 셋, 일곱, 여덟, 아홉, 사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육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칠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팔십 하나, 둘, 셋, 일곱, 여덟, 아홉, 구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육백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삼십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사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육십 하나, 둘, 셋, 칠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팔십 하나, 둘, 셋, 일곱, 여덟, 아홉, 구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칠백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십, 삼십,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삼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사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십 하나, 둘, 셋, 일곱, 여덟, 아홉, 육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칠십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팔십 하나, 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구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팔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십 하나, 둘, 셋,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삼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사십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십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육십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칠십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팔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구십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구백 하나, 둘, 셋, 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십 하나, 둘, 셋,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삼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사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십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육십 하나, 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칠십 하나, 둘, 셋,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팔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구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천, 하나, 둘, 셋, 넷, 일곱, 여덟, 아홉, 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십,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삼십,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사십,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십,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육십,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칠십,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팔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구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백, 하나, 둘, 셋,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삼십, 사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십, 하나, 둘, 셋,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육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칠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팔십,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구십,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백, 하나, 둘, 셋, 일곱, 여덟, 아홉, 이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십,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삼십, 하나, 둘, 셋, 넷, 아홉, 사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십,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육십, 하나, 둘, 칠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팔십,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구십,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삼백, 하나, 둘, 셋, 넷, 일곱, 여덟, 아홉, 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에 걸렸어. 여덟에 걸렸어. 일곱이고, 이십칠, 천삼백이십칠, 천삼백이십칠.
칠.